네, 안녕하세요. GameDalgona입니다. 오늘은 모히또게임즈에서 개발하고 컴투스에서 퍼블리싱하는 스타시드 아스니아 트리거의 tier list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제가 이번에 만든 tier list는 해외 사이트인 로모리스트닷컴에 이미지 업로드를 해서 만들었고요. 이 영상에선 제가 생각하는 육성 우선순위에 따른 종합 tier표만 설명을 드리고 콘텐츠별 tier표는 나중에 필요하면 다른 영상에서 다루겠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제가 생각하고 있는 tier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tier표가 제가 생각하고 있는 현재 tier표인데요. 각 tier별로 기준을 이야기하면은 S는 없으면 정말 꼬운 그런 프록시안들을 넣었고요. A는 어지간하면 wishlist에 넣는 프록시안들, B는 한 곳이라서 쓰임새가 존재하기 때문에 육성이 안 되어 있으면 아쉬운 프록시안들이 들어가 있고요. C는 아쉬운 대로 쓸 수 있는 프록시안들이고, D는 어지간하면 쓸 일이 없는 프록시안들, 그리고 E에 있는 클래스랑 그레이 같은 경우에는 상향 전까지 쓸 날이 과연 올까 싶은 프록시안들입니다. 사실 개개인의 절대적인 성능보다는 이게 쓸 곳이 많을까에 대한 생각을 하면서 만든 tier list이기 때문에 무작정 고tier 캐릭터들로 deck을 만든다고 능사는 아니라는 점을 알려드리고요. D나 E등급에 있는 프록시안들은 따로 분류한 이유를 언급을 하진 않을 생각입니다. 그리고 지난번 tier표 영상에서 언급했던 캐릭터 중에서 특별히 변동사항이 없는 캐릭터들도 이 영상에서는 tier표 분류 이유를 따로 언급하진 않을 예정이고요. 언급이 안 된 캐릭터들의 tier 분류 이유가 궁금하시면은 지난 7월달 tier표 영상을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S등급에 있는 프록시안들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S등급에 있는 프록시안은 왼쪽에서부터 엘, 시아, 아이투스, 에레리카, 레이호우, 레이첼, N입니다. 이번에 나온 신규 프록시안인 레이첼은 스킬 데미지 계수도 좋고 뒷열 프록시안들을 정말 빠르게 처리할 수 있기 때문에 보스전을 제외하면 어디든 쓸 수 있는 캐릭터라고 생각해서 S급에 넣었습니다. 생존력이 유나에 비해서 약간 아쉬울 수 있지만 유나보다 더 좋은 해석 속성 프록시안 딜러 중 제일 좋은 딜러라고 생각을 하고요. 다음 패치날에 무조건적으로 wishlist에 넣어야 되는 캐릭터라고 생각합니다. 레이첼 육성이 잘 되어 있으면 유나를 쓸 곳이 지금 별로 없는 상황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기존의 S급에 위치했었던 유나는 S급에서 A급으로 내렸습니다. 그리고 아이투스와 함께 스타시드 아스니아 트리거에서 가장 단단한 탱커인 N도 S급으로 넣었습니다.
N이 아이투스처럼 동료한테 보호막을 주진 않지만 막기 확률 기반의 탱커라서 본인의 유지력이 정말 좋고 레인저의 공격력과 EP를 올려주는 탱포터로도 사용할 수 있는 캐릭터입니다. 그래서 아이투스만큼 좋은 탱커라고 생각해서 N도 동일한 S급에 넣었습니다. 추가로 지난번에 언급한 대로 S등급 중에서도 L은 S 플러스 등급으로 생각해도 될 정도로 좋은 프록시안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프록시안은 몰라도 L은 꼭 LR5까지 wishlist에 넣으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다음으로 A급에 분류된 프록시안들 살펴보겠습니다. 왼쪽부터 유나, 패트리샤, 프레이야, 이드, 할로나, 유리지아, 샤레, 카나타고요. 일단 아까 말한 대로 유나가 레이첼이 나오면서 더 이상 해석 딜러 필수캐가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A로 내렸고요. 카나타는 월드보스나 커스텀 레이드 같은 보스 콘텐츠에서는 딜 고점이 확실한 캐릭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A급에 넣는 게 맞는 것 같아서 A급에 넣었습니다. 그리고 스노프릴은 원래는 A급이었는데 신캐 출시 같은 여러가지 이유로 예전에 비해서 활용도가 줄어들었다고 생각해서 B급으로 내렸습니다. 다음으로 B급으로 분류된 프록시안들 살펴보겠습니다. 왼쪽부터 페이, 베르베타, 에리카, 스노프릴, 이사벨라, 발렌시아, 페렐, 라일라, 메리샤, 메아입니다. 먼저 상향을 받은 뒤에 그래도 월드레이드에서 성능이 좋아진 게 확실하게 체감이 되는 페렐은 B로 올렸고요. 이사벨라는 카나타가 나온 뒤에도 원래에서만큼은 1tier 딜러 자리를 유지하고 있어서 B로 올리는 게 맞다고 생각해서 올렸습니다. 다만 고돌파가 안 된 상황에서 쓰기 좋은 캐릭터는 아닌 것 같고요. 연산 탱커인 메리샤도 약간 상향을 먹어서 연산 탱커들 중에서는 제일 좋은 탱커가 된 게 맞는 것 같고, 쓸만한 연산 탱커가 나오기까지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서 일단은 B로 잠깐 올렸습니다. 쓸만한 다른 연산 탱커가 나오면 다시 내릴 예정이고요. 발렌시아는 적어도 월드레이드에서는 쓸만한 버퍼고 당분간은 월드레이드에서 꾸준히 쓸 것 같아서 B로 올렸습니다. 쓰임새가 있어서 올리긴 했지만 페렐이나 이사벨라나 발렌시아는 사실 초반에 가장 중요한 모험 콘텐츠에서 잘 쓰는 프록시안은 아니기 때문에 무리해서 wishlist에 넣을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메아는 점점 활용도가 낮아지는 게 체감이 돼서 C로 내릴까 고민을 했었는데, 그래도 적 EP 회복률 감소 효과가 있는 유일한 파괴속성 프록시안이기도 하고 고유 디버프인 공포도 있고 C급에 있는 프록시안들이랑 동일선상에 넣기는 좀 망설여져서 일단 등급을 내리진 않았습니다. 아이렌은 상향을 먹고 좋아진 건 맞아서 등급을 B로 올릴까 고민을 좀 했었는데, 아이렌이 있어야만 고점을 뽑을 수 있는 콘텐츠가 현재는 존재하지 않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등급을 조정하진 않았습니다. 이상으로 제가 생각하는 8월 기준 스타시드 티어표 소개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